꿈 이야기, 인생 이야기, 사람들 이야기, 사랑 이야기, 문화 이야기. 아무튼 태국을 또 자주 가게 된 이유가 어, 태국 친구들을 많이 사귀게 됐어요. 태국도 그렇고 다른 이제 개발도상국들이 전반적으로 소득의 양극화가 훨씬 더 커요. 우리나라에 비해서. 그래서 뭐 정말 부자들은 어마어마한 부를 또 누리고 있죠. 당시에 어떻게 유행했던 어떤 메신저 프로그램으로 알게 된 친구였는데 그 친구 이제 한번 놀러 와라. 우리 집에는 게스트하우스가 있으니 이게 손님용 별채가 따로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언니랑 둘이서 용감하게 갔어요. 아무 별 기대 없이 그냥 갔어요. 근데 갔는데 막 엄청난 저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집 안에 이렇게 문지기가 따로 있고 도로를 이렇게 계속 끝도 없이 운전을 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놀라서 보니까 집이 뭐 어마어마한 거예요. 집 안에 호수가 있고 그 호수 안에 배를 막 띄워놓고 사는 거예요. 본- 무슨 본가가 있고 별채가 있고 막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제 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되게 대단한 집안의 친구더라고요. 이게 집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집 안에 또 무슨 앵무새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집 안에 이제 정원사가 따로 있고 하인들도 따로 있고 뭐 그리고 이제 집 안이 무슨 공원 같아요. 이런 장식품들도 있고요. 조각 같은 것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resort가 아닙니다. 그 집의 야외 <laughs> 테라스에서 밥을 이렇게 먹기도 하고 그랬어요. 이렇게 벨 띵동 누르면 하녀들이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 저에게는 흥미로운 경험이었는데 이제 저도 대학생이고 그 친구도 대학생이었는데 뭔가 마인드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는데 그 친구는 하는 말이 아니 그냥 공부 잘하는 애들을 고용해가지고 일 시키면 될 거 아니야. 이런 마인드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어 아무튼 뭐랄까 <laughs> 사람을 초대해놓고 너무 이렇게 배려가 없었어요. 이렇게 그게 이제 방콕 시내도 아니고 이제 완전 교외에 있는데 너 뭐 너는 나를 기다려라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래가지고 결국은 제가 그 집 하녀랑 친구를 먹고 오히려 그 하녀에게 감동을 받았다는 뭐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 자세한 내용은 저 이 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멈추지 마 다시 꿈부터 써봐에 그 자세한 내- 얘기가 나와 있는데 근데 나중에 제가 이제 영국에 가서 대학원을 다니면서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잖아요. 전 세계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는데 특히 이제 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이게 아무래도 인도, 인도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제 어 경제적으로 좀 이렇게 격차가 심한 나라들에서 유학을 온 친구들은 대부분 진짜 부자인 거예요. 장난 아니에요. 그 친구들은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태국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다른 그런 <laughs> 진짜 부잣집 친구들이 몇 명이 더 있었어요. 근데 한 명은 정말 전형적인 재벌 아들. 그래가지고 뭐 왜 그렇게 힘들게 너네들 취업하려고 해? 그거 취업해가지고 한 달에 뭐 몇십만 원 벌어가지고 어? 에르메스 뭐 하나도 못 사는데 뭐하러 취업해? 약간 이런 <laughs> 마인드 있잖아요. 아, 그런 친구가 있었고 반대로 이제 저랑 되게 친했던 친구가 있어요. 여자애인데 이 친구는 집이 이제 화교예요. 백 년 전에 중국에서 한 가족이 이렇게 태국으로 와서 이제 일가를 이뤘는데 이제 거기도 거의 준재벌이라고 하죠. 이제 계열사가 한 열 개 정도 있고 그 집안의 형제 친척들이 타운하우스를 조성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살아요. 그래서 이 친구의 프라이버시 때문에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전 너무 거기서도 놀랬어요. 그 집을 갔는데 막 그런 하얀 저택들이 한 열 채가 이렇게 딱 이렇게 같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커뮤니티 house 같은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수영장도 있고 테니스장도 있고 뭐 가라오케도 있고 시네마도 있고 마사지도 받을 수 있게 했는데 저는 이제 이 친구가 이렇게 부잣집 딸이라고 생각도 못했, 못했던 게 너무너무 그 친구가 겸손하고 소박했어요. 그래서 영국에서도 어 이제 막 쉐어하우스라 그래가지고 한, 한 집에서 뭐 여러 명이 이제 돈을 아끼기 위해서 쉐어를 하고 사는데 그런 데서 살면서 이제 일식당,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화장실 청소도 하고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는 방콕으로 돌아와서도 이제 집안에서는 계열사를 물려받기를 원하는데 본인이 직접 창업을 해가지고 본인의 사업체를 진짜 밑바닥에서부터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존경하는, 되게 좋아하는 그런 태국 친구가 있습니다. 예. <laughs> 아무튼 방콕이 어, 처음에는 이제 뭐랄까? 이래저래 stopover 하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가게 됐고 나중에는 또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약간 어 이제 저한테는 허브 같은 공간이 된 거예요.